그 시절 밤새 게임하던 PC방 이제는 절반 이상 사라졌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이 만든 문화 PC방이 지금 전 세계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업종의 쇠퇴가 아닙니다. 한 시대의 청춘 시스템이 꺼지고 있는 겁니다. 한때 친구들과 새벽까지 소리 지르며 게임하던 그 공간. 당신에게도 그런 PC방의 추억이 있죠? 라면 냄새, 담배 연기, 모니터 불빛이 섞인 그 시절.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그 익숙한 공간이 이젠 사라지고 있는 중입니다. 전국 PC방 수는 2009년 21,547개에서 2024년 7,300개로 15년 만에 약 66% 감소했습니다. 서울 송파는 110개에서 67개로, 강남은 108개에서 61개로 줄었죠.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청년 문화의 기반이 붕괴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스마트폰, 가정용 고성능 PC, 스트리밍 게임, 그리고 코로나 이후의 소비 변화. 모두가 집에서 혼자 즐기는 시스템으로 이동한 겁니다. PC방은 여전히 실시간 학습과 피드백, 장비 업그레이드를 이어갔지만 공간의 필요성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중국은 정부 규제로 PC방이 거의 사라졌고 일본의 PC방은 게임이 아닌 숙박용 웹서로 변했습니다. 미국은 e스포츠 라운지가 있지만 가격이 높고 일상 공간은 아니죠. 결국 한국의 PC방 문화만이 유일하게 게임 요식 놀이터로 진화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버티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마지막으로 PC방에 간 게 언제인가요? PC방 수는 2009년 21,547개에서 2024년 7,300개로 급감했습니다. 15년 만에 3분의 1 수준으로 줄었죠. 업계에서는 이제 사양산업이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문제는 단순히 이용객이 줄어서가 아닙니다. 산업의 근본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PC방은 사실 세계적으로도 독특한 모델입니다. 음식이 되고 놀이터가 되고 동시에 e스포츠 무대였죠. 하지만 기술의 진화는 너무 빨랐습니다. 고성능 노트북, 스마트폰, 그리고 가정용 와이파이 환경. 공유 공간의 필요성이 실시간으로 사라진 겁니다. 마치 AI가 스스로 학습해 더 나은 버전을 만들어가듯 소비자들은 조용히 집에서의 편의성을 학습했습니다. PC방의 뿌리는 1988년 홍대의 일렉트로닉 카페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1994년 서초동의 BNC가 한국 최초의 인터넷 카페로 등장했죠. 당시엔 게임보다 커뮤니티와 정보 공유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1998년 스타크래프트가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때부터 PC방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한국형 디지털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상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기억하는 PC방 마지막으로 간 게 언제였나요? 2000년 초반 전국의 PC방은 2만 개를 넘겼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1만 개 수준이었죠. 창업 비용이 적고 인건비도 낮고 기술도 필요 없었습니다. 게다가 불황일수록 손님이 늘었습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PC방은 단기간에 국민 창업 1위 업종으로 떠올랐습니다. 문제는 너무 쉽게 생겼다는 거였습니다. 1층이 아니어도 되고 알바만 두면 운영이 가능했죠.
그러다 보니 경쟁이 폭발했습니다. 한 PC방이 시간당 100원 이벤트를 하면 옆집은 100원의 음료까지 줬습니다. 이건 사실상 치킨 게임이었죠. 하지만 당시 시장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새로운 게임들이 실시간으로 쏟아지며 PC방은 계속 진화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리니지, 메이플스토리, 서든어택, 던전 앤파이터. 이 게임들이 등장할 때마다 PC방은 다시 불이 켜졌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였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었지만 PC방의 소음, 환호, 경쟁, 그 모든 게 함께의 즐거움이었죠. 그 시절에 당신은 어떤 게임을 했나요? 2009년 2만 개에 달하던 PC방은 2011년엔 1만 5천 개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하지만 이용자는 줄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소규모 점포가 사라지고 대형화가 시작된 것이죠. 한 층을 통째로 임대해 30만 400대 PC를 둔 거대 PC방 시대. 즉 숫자는 줄었지만 산업은 구조적으로 재편된 것입니다. 이 변화는 경쟁의 질이 바뀌면서 일어났습니다. 기존 PC방 사장님들은 장비 업그레이드와 인테리어 비용을 감당하지 못했지만 새로 등장한 대형 PC방들은 완전히 다른 시스템으로 접근했습니다. 프리미엄 의자, 전용 서버, 음식 메뉴, 환기 시스템까지. 이건 단순한 업장이 아니라 하이엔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된 거죠. 문제는 이 구조가 소규모 자영업자에겐 지속 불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도 게임은 계속 나왔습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PC방의 불빛은 잠시 다시 켜졌죠. 하지만 2020년 코로나가 모든 걸 멈춰 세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까지는 버텼지만 고위험시설 지정 이후엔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2019년 1만 개였던 매장은 2022년엔 8천 개로 줄었습니다. 당신도 그때 우리 동네 PC방 하나쯤 사라진 기억이 있죠? 모바일 게임의 부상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닙니다. 스마트폰 보급과 함께 한국 게이머의 모바일 게임 이용률은 84.6%, 반면 PC게임 이용자는 지속 감소세입니다. 게임사들도 이제 PC뿐 아니라 모바일 버전을 동시에 출시합니다. 이건 시장의 중심이 자리에서 손안으로 옮겨갔다는 의미입니다. 게이머들의 습관은 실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집에서 온라인으로 연결되는 방식에 완벽히 적응했죠. 헤드셋 하나면 목소리로 실시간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친구들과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즉 같이 하는 경험은 남았지만 같이 모이는 공간은 사라진 것입니다. 이건 기술의 진화가 아니라 습관의 재설정입니다. 저출산은 이 흐름에 직접적인 타격을 줬습니다. PC방의 주고객층이던 10대 인구가 급격히 줄었죠. 게다가 2030대 남성들은 이제 직접 고성능 PC를 조립합니다. 예전엔 PC방에서만 가능했던 고사양 게임이 이제는 집에서도 저가형 컴퓨터로 충분히 돌아갑니다. 리그오브레전드, 피파, 서든, 메이플 2019년에도 2025년에도 똑같은 이름들입니다. 이건 새로운 대작이 없다는 뜻이자 고사양 수요가 줄었다는 뜻입니다. 물가가 오르지만 PC방 요금은 그대로입니다.
집집마다 고성능 PC가 있고 이용료를 쉽게 올리기도 어렵죠. 결국 남은 건 매출 압박입니다. PC방 산업은 이미 파이가 줄었고 사양산업이란 말이 현실이 됐습니다. 저출산, 이용자 고령화, 소비 습관 변화. 이 세 가지가 PC방을 동시에 압박하고 있습니다. 10대 인구가 줄며 주 이용층이 사라졌고 2030대 이용자들도 점점 집에서 즐기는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친구들과 PC방에 가는 건 특별한 날의 추억이 되었죠. 이제 대부분의 게이머는 자신의 방을 작은 게이밍룸처럼 꾸밉니다. 고사양 PC를 조립하고 헤드셋으로 실시간 소통하며 사실상 집이 PC방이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잘 되는 PC방은 존재합니다. 남은 매장이 적은 만큼 살아남은 곳은 집중적으로 고객을 모읍니다. 프리미엄 인테리어, 음식 메뉴, 고성능 장비로 차별화한 매장들이죠. 하지만 이런 변화는 막대한 자본이 들어간 일부 매장에 한정됩니다. 동네마다 보이던 작은 PC방. 이제 그런 모습은 다시 보기 어렵습니다. 당신 동네엔 아직 PC방이 있나요? 이제 중요한 건 PC방이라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모일 이유를 만드는 구조입니다. 게임이 아닌 소통의 장소로 진화하지 않으면 PC방은 더 이상 존재 의미를 잃게 될 겁니다. 과거 PC통신이 게임방으로 변했듯 이젠 PC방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시스템 전환을 해야 합니다. 결국 PC방의 몰락은 하나의 시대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끝은 곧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죠. 한때 모든 길이 PC방으로 통했듯 다시 한번 새로운 길을 만들어낼지 모릅니다. 이 변화의 이야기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그 시절 PC방을 함께하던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